자, 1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 드러난 마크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마크는요, was participating in freestyle swimming competitions in this Olympic. 이번 올림픽에서 자유형 수영 경기에 participate in, 참가하고 있었습니다. He had a firm belief. 그는요, 확고한 믿음이 있었어요. 자, 어떤 믿음이요? 네, 동격의 that이죠. He could get a medal in the 200 meter. 그 200m 경기에서 그가 메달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대요. 자, 어쨌든 200m 경기, 그것도 올림픽이죠. 올림픽 200m 경기에서 그 자유형 수영 경기 200m 경기에서 그가 메달을 받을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대요. 자, 이걸 보면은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뭔가 자신이 있죠. 자신감 같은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Swimming, 수영은요, was dominated by Americans. 그 at the time, 그 당시에 미국인들에 의해서 장악이 되어졌었습니다. Dominate, 장악하다죠. 근데 수동이니까 장악되어지다. 즉 미국인들이 장악을 했었대요. 그 당시에 수영은. So 그래서 마크가 was dreaming of becoming a national hero. 국민적 영웅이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For his country, 그의 조국인 바로 영국이죠. 그 영국에서의 국민적 영웅이 되는 꿈을 꾸었었대요. 왜? 그 당시에 수영이라는 그 종목은 대부분 미국인들이 메달을 싹쓸이 했었던 거지. 장악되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영국 사람으로서 메달을 딱 따면은 국민적 영웅이 될 수 있었을 거야. 그래서 그런 거를 꿈꿨었대요. That day, 그날 마크는요, was competing in, 뭐뭐에 출전을 했습니다. His very last race, 그의 정말 마지막 시합, 즉 the final round, 200m의 그 200m 그 final round 결승전에 그가 출전을 했습니다. 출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 had done his training and was ready. 그는요, 그의 훈련을 모두 다 끝마쳤어. 그러니까 다 했다. 그러니까 훈련에서 내가 이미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And 그리고 was ready. 준비가 돼 있었어요. 무슨 준비가 돼 있던 거겠어요? 당연히 그 시합에 나가서 메달을 딸 준비가 이미 얘는 다 끝나 있었던 거야. 여기까지만 봐도 자신감이 왜 가질 수 있었는지, 자신감을 왜 가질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1 minute and 50 seconds later, 1분 50초 후에 it was all over. 자, 그것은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가 끝났다는 얘기겠죠? Over, 끝이 난. He had tried hard. 그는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And 그리고 at his best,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was ranked number 4. 몇 위를 차지했습니까? 4위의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의 순위를 했습니다. 여기는 원래 rank 목적어 목적 보어를 썼던 건데 수동으로 바뀌면서 was ranked하고 목적 보어에 있던 number 4가 그대로 남아있게 된 거고요.
He fell short of. 그는요, fell short of. 원래는 fall short of죠. 뭐뭐에 못 미치다. A bronze medal. 그 동메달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0.49 0.49초의 by 차이로 그는 동메달에 fell short of 미치지 못했습니다. And 그리고 that 그것은 was the end of Mark's swimming career. 그것이 그 마크의 수영 경력의 end 끝이었습니다. 뭐 이걸 얘기한 거였겠죠? 이 기록을. 자, 그 다음에 he was heartbroken. 그는요, 상심했어요. 자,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가 상심했습니다. 그리고 he had nothing left. 그에게 남은 것은 nothing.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뒷부분에 보시면 상심하고 남은 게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실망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정답을 한번 보시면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Confident에서 disappointed. 자신 있는 에서 실망한으로 바뀌겠죠. 자신 있는 건 아까 전에 이 부분, 이 부분을 보시면 이 사람이 그 200m 경기에서 자신이 어떠한 결과를 얻을지에 대해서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떠한 감정이었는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조국의 영웅이 되는 그런 꿈을 꿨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자신감이 있었던 걸로 알 수가 있고 이제 뒷부분에 보시면 상심하고 남은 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했으니까 실망한 게 되겠죠. 정답은 5번입니다. 그 보기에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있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indifferent 이런 거 좀 잘 알아두시고요. 정답은 5번입니다.